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아시시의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성 프란체스코 대성당이 우뚝 서 있습니다. 이곳은 신성한 장소로 그 자체로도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방문객들은 이 아름다운 건축물과 함께 부드러운 하늘을 감상하며 영혼의 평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시시의 매력적인 돌길로 들어서면 과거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고풍스러운 골목길이 펼쳐집니다. 이곳은 그리움과 잊혀진 시간을 간직한 장소로 바쁜 도시의 소음을 피해 여유롭게 산책하기에 완벽한 곳입니다. 각 골목마다 숨겨진 작은 가게와 카페가 있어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성 프란체스코 대성당으로 가는 길은 아름다운 경치와 함께 잔잔한 풍경을 제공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걷는 이 길은 아시시의 풍요로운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여행의 하이라이트입니다. 황홀한 전경 속에서 머물며 이 특별한 도시의 매력을 더욱 깊게 느껴보세요. TH Assisi 호텔 세네이콜로는 아시시에 위치한 편안하고 현대적인 호텔입니다. 넓은 객실과 친절한 서비스, 맛있는 조식으로 여행객들에게 최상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정원과 다양한 편의시설도 매력적입니다. TH Assisi 호텔 세네이콜로는 총 111개의 현대적이고 편안한 객실을 갖추고 있어 여행객들에게 최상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넓은 침대와 flat screen TV, 무료 와이파이 등이 제공되어 쾌적한 숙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아시시의 중심에 위치하여 관광지와 가까우며 편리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아름다운 경치와 함께 편안한 환경에서 숙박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24시간 룸서비스는 물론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투숙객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안전금고, 세탁 서비스, 무료 와이파이 등 다양한 시설이 구비되어 있어 더욱 쾌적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TH Assisi 호텔 세네이콜로의 레스토랑에서는 훌륭한 식사를 즐길 수 있으며 매일 아침 뷔페식 조식을 제공합니다. 호텔 내 커피숍에서도 맛있는 음료를 즐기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스포츠 시설과 하이킹 코스가 마련되어 있어 자연 속에서 액티브한 휴가를 즐길 수 있습니다. 주변 관광지 탐방과 아울러 아시시의 매력을 한껏 느끼기에 최적의 호텔입니다. 아시시의 매력적인 호텔에서 다양한 스포츠와 편의시설을 즐기며 편안한 휴식을 만끽하세요. 환상적인 전망과 훌륭한 조식이 제공되어 만족스러운 숙박을 보장합니다. 지오토 호텔 앤 스파는 다양한 유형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어 모든 여행객의 필요를 충족시킵니다. 클래식 더블부터 presidential suite까지 넓고 편안한 공간에서 편안한 숙박을 즐길 수 있으며 각 객실은 현대적인 편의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아시시의 중심에 위치한 지오토 호텔 앤 스파는 편리한 교통과 아름다운 자연 경관이 조화를 이루는 완벽한 휴식처입니다. 이곳에서 독특한 이탈리아의 매력을 느끼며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고객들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더욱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세탁 서비스, 무료 와이파이, 룸서비스 등 편리한 시설을 통해 여행 중에도 편안한 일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다이닝 옵션을 제공하는 지오토 호텔 앤 스파의 레스토랑에서는 맛있는 이탈리안 요리와 함께 즐거운 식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환경에서 아침 식사는 물론 야외 BBQ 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소중한 사람들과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아시시의 호텔 일 팔라쪼는 편안하고 아늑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환경과 친절한 서비스로 가족여행에 최적입니다. 다양한 엔터테인먼트와 다이닝 옵션도 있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호텔 일 팔라쪼는 다양한 유형의 객실을 제공하여 각 고객에게 맞춤형 숙박 경험을 선사합니다. 더블, 싱글, 스위트룸까지 다양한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누구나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각 객실은 현대적인 장식과 아늑한 분위기로 가득 차 있으며 여행의 피로를 잊게 해줄 포근한 공간입니다. 아시시의 중심에 위치한 호텔 일 팔라쪼는 관광지와의 접근성이 뛰어난 숙소입니다. 역사적인 매력을 지닌 도시와 가까운 이곳에서 아름다운 전망을 감상하며 편안하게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족 단위 여행에서도 안심하고 머무를 수 있는 안전한 공간입니다. 고객의 편의를 위한 다양한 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체크인 시 빠른 서비스와 24시간 운영되는 프런트 데스크가 항상 대기하고 있으며 아늑한 바와 편안한 공용 라운지도 준비되어 있어 여가 시간을 즐기기에 최적의 환경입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안전금고도 제공되어 고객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호텔 내의 커피숍에서는 신선한 아침 식사와 다양한 음료를 제공합니다. 객실 서비스도 이용 가능하여 고객이 편안한 장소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아시시의 아름다운 경관을 바라보며 맛있는 이탈리아 요리를 맛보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 완벽한 다이닝 공간을 경험해보세요.